안녕하세요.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입니다. 이번 주 콕 집어드릴 Global Market View는 단기 가열을 식히는 과정에 대비할 시점입니다. 위험자산이 단기 가열에 따른 숨고르기 국면을 거칠 것으로 예상합니다. 글로벌 주식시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주요 자산들 내 투자자들의 수급 쏠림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에 단기 되돌림이 나타날 가능성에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 시장은 미국 물가지표 및 무역 협상 진행 과정 등에 주목할 것으로 보입니다. 미국 기업들이 관세 시행 전 선제적으로 늘린 재고가 소진되면서 이번 물가지표에 관련 영향이 반영될 여지가 있습니다. 한편 미국이 주요 국가 무역 합의에 이를 경우 관세 불확실성을 낮추며 인플레이션 장기화에 대한 우려 역시 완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현 시점에 위험자산에 대한 무리한 추격 매수를 자제할 필요가 있으나 단기 변동성은 자산 다각화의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. 집중도가 높은 투자 비중은 덜어내고 아시아 내 중국과 한국 주식, 채권 내 신흥시장 현지 통화 표시채권 등 선호 자산들을 활용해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 또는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